30세 혜리, 탄수화물 절식하더니 갈수록 어려지네. 귀엽고 예쁜 헬. 가수이자 배우인 혜리는 30세가 된 지금도 여전히 많은 사람들의 사랑을 받고 있다. 그녀는 오랜 경력을 가지고 있는 만큼 다양한 활동을 통해 팬들과 소통해왔다. 특히 최근 그녀가 탄수화물을 절식하며 더욱 어려 보이는 모습으로 화제를 모으고 있다. 이러한 변화는 단순한 외적인 모습뿐만 아니라 그녀의 건강과 삶의 방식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고 있다. 혜리는 데뷔 초부터 귀엽고 사랑스러운 이미지를 가지고 있었다. 그 덕분에 많은 팬들은 그녀를 귀여운 혜리라 부르며 애정 어린 시선을 보내왔다. 그러나 시간이 지나면서 그녀는 단순한 귀여움에 그치지 않고 성숙한 매력과 다양한 재능을 발휘하며 성장해왔다. 특히 최근에는 건강과 미용에 대한 관심이 높아지면서 그녀의 라이프 스타일에 변화가 생겼다. 탄수화물 절식은 최근 많은 사람들 사이에서 다이어트 방법으로 주목받고 있다. 혜리는 그러한 트렌드를 반영해 자신의 식단에서 탄수화물을 줄이는 방식을 선택했다. 그녀는 이를 통해 체중 관리뿐만 아니라 피부와 몸매의 변화를 경험하고 있다고 밝혔다. 특히 탄수화물의 섭취를 줄이면서 더욱 갸름해진 얼굴선과 건강한 피부를 자랑하고 있다. 이는 그녀의 외적인 모습에 큰 변화를 가져왔고 팬들은 갈수록 어려진다는 반응을 보이고 있다. 혜리는 자신의 변화에 대해 건강이 가장 중요하다며 단순히 외적인 모습만을 중시하지 않는다고 강조했다. 그녀는 건강한 몸과 마음이 있어야만 진정한 아름다움을 느낄 수 있다는 생각을 가지고 있다. 이러한 그녀의 철학은 많은 팬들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주고 있으며 그들은 혜리의 변화에 자극을 받아 건강한 삶을 추구하게 되었다. 그녀의 변화는 단순히 식단에서 시작된 것이 아니다. 혜리는 운동에도 많은 노력을 기울이고 있다. 요가와 필라테스를 통해 몸을 단련하고 정신적인 안정도 함께 챙기고 있다. 이러한 운동은 그녀의 체형을 더욱 탄탄하게 만들어 주었고 건강한 라이프 스타일을 유지하는 데 큰 도움이 되고 있다. 팬들은 그녀의 운동하는 모습을 보며 정말 멋지다는 반응을 보이고 있으며 혜리의 긍정적인 에너지를 느끼고 있다. 혜리는 SNS를 통해 자신의 일상과 변화를 자주 공유하고 있다. 그녀는 팬들과의 소통을 중요시하며 자신의 경험을 나누는 것을 주저하지 않는다. 이러한 소통은 팬들에게 큰 힘이 되고 있으며 그들은 혜리의 변화에 감명을 받으며 함께 건강한 삶을 지향하고 있다. 귀엽고 예쁜 혜리라는 칭찬은 이제 단순한 외모에 국한되지 않고 그녀의 건강한 라이프 스타일과 긍정적인 에너지까지 포함하게 되었다.
결론적으로 30세의 혜리는 탄수화물 절식을 통해 갈수록 어려지는 모습으로 많은 사람들에게 사랑받고 있다. 그녀는 단순한 외적인 변화뿐만 아니라 건강한 라이프 스타일을 추구하며 많은 이들에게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고 있다. 귀엽고 예쁜 혜리라는 수식어는 이제 그녀의 외모에 그치지 않고 그녀의 건강한 삶의 방식과 긍정적인 에너지를 담아내고 있다. 앞으로도 혜리는 팬들과 함께 건강한 삶을 지향하며 지속적으로 성장해 나갈 것이다. 그녀의 여정은 이제 시작일 뿐이며 많은 이들이 그녀와 함께 건강한 변화에 동참하기를 기대한다. 구독 부탁드려도 될까요? 힘내서 열심히 해볼게요. 구독 감사해요.